오늘 아침부터 계속 사줍니다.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어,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어, 피제이메탈 되겠고요. 어, 피제이메탈 코드번호 어, 일이팔육육공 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일 오전 열한 시 사십이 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어, 자, 보자. 어, 오늘 호가창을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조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왜냐면은 이제, 어, 매도 물량이 위에 많이 이제 걸어져 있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많겠다. 어, 요런 것들이 다 이제 세력 물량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 어, 세력 물량들이 개인 물량을 털기 위해서, 음, 여기는 못 뚫을 거야 하면서 굉장히 많은 물량들을 어, 받쳐놓고 있죠. 어, 근데 이거를 뭐, 뭐 슈퍼개미가 뭐 한 번에 뭐 한 십억씩 사준다라고 한다면, 어, 일단 세력들은 요거를 감지를 하고 추가적으로 내릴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물량을 대놓고 추가적으로 개인 물량을 털기 위해서 아래로 던지기 위해서 그렇게 좀 못 올라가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이피 모건 쪽에서, 어, 수급이 조금 많이 들어오고 있네요. 어, 수급이, 어, 제이피 모건 서울, 피제이메탈, 그리고, 어, 제이피 모건에서, 어, 열 시 몇 분인가요? 오늘 아침부터 계속 사줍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의 물량이 채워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추가적으로, 어, 상승을, 어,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재무제표를 보시면은 늘어나고 있어요. 그쵸? 천오백십삼 퍼센트, 팔십구, 천칠백, 천사백삼십삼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것은, 어, 기업에 대한 성장성 좀 보시면 되겠고요. 어, 지금 알루미늄 가격을 좀 보셔야 됩니다. 알루미늄 가격이, 어, 올라가고 있는지 한번 내려가고 있는지 봐야겠죠. 어, 알루미늄 가격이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가고 있네요. 이런 것들을 보신다라고 한다면 피제이메탈 경우는 지금 현재 알루미늄을, 어, 막 생산을 해서 포스코 쪽에다가 납품을 하고 있는 회사죠.
알루미늄 빌렛, 국내외 경기 부양책 따른 경기 회복에 따른 소비감의 소비 상승, 자동차, 전자부품, 반도체 부품 수요 상승세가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알루미늄, 어, 압출 업체에 납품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음, 지금 현재 이제, 어, 차트를 보시면은, 차트를 보시면은 이 부분을 넘었어요. 이 부분. 어, 그러면은 이제 이 부분을 넘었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조금 매집이, 어, 매집이, 어, 끝났다. 끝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지금 올리고 있는데 거래량 커-, 터지고 오늘은 조금 잠잠한 모습입니다. 아, 여기서 내려왔고 다시 여기서 좀 물량을 채워주는 그런 모습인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저, 저, 제가 생각하는 피제이 메탈은 일단 실적 또한 괜찮거든요. 그래서 어, 단기로 상승이 크게 나왔는데 여기 중심선 사천칠백오십 원을 터치를 해준다라고 한다면 여기가 좀 매수 타이밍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굉장히 강한 놈들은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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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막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 좀 하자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피제이 메탈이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어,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 네이버에서 어, 에이피투자연구소를 치시면은 어, 조금 보기 쉽게 요렇게 좀 상단 링크에 어, 조금 종목이, 아, 종목이 아니라 어, 요렇게 홈페이지가 뜨게 되겠습니다. 그냥 들어가시면요. 어, 여기 이제, 음, 여기서 이제 동행 세일이라고 해서 지금 현재 특가 판매로 굉장히 많은 것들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 오백육십만 원짜리 가격이 이제 백만 원짜리로 지금 현재 특가 행사 할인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어, 무료 추천 종목을 한번 쳐보시면요. 어, 저희 이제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죠. <coughs> 죄송합니다. 미국 시황에 대해서 어, 장전 브리핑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미국 시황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고 시황이 어, 빠-, 잘 갈 것인가 빠질 거가, 빠질 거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참고적으로 좀 보시면은, 어, 투자하시는데 조금, 어, 유리한 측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피투자연구소, 어, 카톡 친구 혜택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제 아홉 시가 되면은 저희가 이제 종목이 나가죠. 여기 보시면은 유라테크 일 차 목표가가 달성이 되었는데, 어, 아홉 시에, 정확히 아홉 시에 유라테크 현재가, 어, 만 이천칠백 원 기준 매수를 해서, 어, 정확하게 십사 점 육구 퍼센트에 대한 수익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수익 달성했고, 넥스트 사이언스, 어, 이만 구천백 원 일 차 목표가 달성이 되었고요. 어, 오 점 삼일 퍼센트에 대한 수익 드릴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도움받아 보실 분들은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테마주 검색기를 개발을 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테마주 개-, 검색기는, 어, 무료로 지금 설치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주식을 하시는 데 있어서 이런 분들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주식을 처음 접해 도움이 필요하신 분, 주식의 포트폴리오가 쏠리는 경향이 있으신 분, 어, 테마주 리스트를 한눈에 보고 싶으신 분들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